너 유전병이라는 거 왜 나한테 숨겼느냐, 이거 심각한 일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 모욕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야, 니네 엄마가 숙주년 아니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아내분은 남편이 뭐 고속도로에서 아이들을 뭐 끌어내리고 자기를 뭐 내리게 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걱정부부 아내분이 남편에게 또 각서를 쓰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러이러한 약속을 지켜라. 내가 제시하는 요구사항에 대해서 만약에 어길 경우에는 뭐 1,400만 원의 뭐 위자료, 뭐 그에 따른 뭐 몇 퍼센트의 이자, 그리고 뭐 35세가 되면 뭐 에르메스 가방을 선물해야 되고, 뭐 장례식에는 뭐 불참해야 되고, 막 이런 막 여러 가지 엄청 많은 조건들 막 건단 말이죠. 과연 이게 효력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변경민입니다. 오늘은 이혼숙려캠프 걱정부부에서 나온 주요 쟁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이혼숙려캠프 걱정부부가 큰 화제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 걱정 아내가 가장 염려하는 부분이 남편의 유전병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남편의 신경섬유종이라는 유전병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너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 너 때문에 우리 아이들 성장이 느리다. 너 유전병이라는 거 왜 나한테 숨겼느냐. 이거 심각한 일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 모욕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야, 니네 엄마가 숙주년 아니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상 그 남편분도 결혼 이후에야 본인이 신경섬유종이라는 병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뭐 속이거나 숨기려고 한 의도 자체가 없었고, 그 쌍둥이 자녀가 있는데 그 쌍둥이 자녀를 통해서 이런 신경섬유종이라는 것이 발견되고, 그래서 이게 유전질환이라서 본인 그리고 본인의 모친으로부터 유래되었다라는 걸 알게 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하!
과연 남편에게 유전병력이 있다라는 것이 유책성에 해당하는지, 혹은 그 남편의 유전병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비하하거나 모욕하는 발언을 하는 아내에게 유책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례적으로 보았을 때는 뭐 조울증이라든가 아니면 조현병 혹은 헌팅턴병, 그다음에 진행성 근위축증, 이러한 경우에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본 사례가 있어요. 근데 그 일반적인 가족력, 뭐 당뇨가 있다거나 아니면 혈압이 높다거나 뭐 탈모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까지는 뭔가 미리 고지를 해야 된다거나 이 해당하는 사항을 숨겼기 때문에 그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라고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전 국민 한 90%가 다 여기 해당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법원에서 보는 기준은 정말 이게 혼인을 지속하기 어려운 정도의 혹은 뭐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의 엄청 중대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렵다라는 것인데, 이 케이스에서는 신경섬유종이라는 유전병 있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이게 지금 어떤 뭐 신경학적인 발병을 해가지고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혹은 뭐 생명의 지장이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만 가지고 남편에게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다, 유책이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가정법원에서는 고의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어떤 병을 숨기고 기망한 다음에 그것이 또 원인이 되어가지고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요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혼 사유가 되고 그에 따른 위자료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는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실무적으로는 그 상대방이 고의적으로 자신의 병을 은폐하고 숨기려고 했다라는 사정, 그리고 그런 유전 병력이 있었다는 사정을 모두 그 위자료를 청구하는 사람이 입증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걱정부부 케이스에서는 남편조차도 모르고 있었다가 결혼기간 중에 이제 유전병이라는 사실을 우연히 발견한 경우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결혼생활 유지에 뭔가 지장을 줄 만큼 뭐 중대한 어떤 요인이다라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상대방의 유전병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질타하고 모욕적인 언사를 하는 그 걱정부부의 아내에게 남편에 대한 정서학대를 이유로 해서 유책성이 있다라고 판단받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고 답드릴 수 있겠습니다. 걱정부부의 아내가 문제 삼는 것 중에 하나가 남편의 폭력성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의 예로 든 것이 남편이 라이터를 켜서 뭐 자해를 하려고 했다, 불을 지르려고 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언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에 대해서 남편은 자기가 자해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아내가 자꾸 자신을 모욕하는 어떤 그런 내용을 작성한 대자보를 이렇게 냉장고에 붙이고 있어서 그 부분을 없애려고 한 것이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아내의 말이 맞다, 그래서 진짜 자기가 뭐 자해하려고 했다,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은 이건 폭행은 해당하지 않지만 그 상대방이 뭔가 뭐 위협을 하려고 한 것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판례상으로 협박죄로 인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아내분은 남편이 뭐 고속도로에서 아이들을 뭐 끌어내리고 자기를 뭐 내리게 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또 남편분 피셜은 또 좀 다른 거예요. 남편분은 이제 갓길에 세워서 거기서 내려라, 더 이상 이제 폭언하고 있는 거 견디기 힘드니까 내려라, 이렇게 했다라고 주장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경우에 따라서 판례적으로 뭐 아이에 대한 뭔가 정서학대가 될 수는 있는데 이게 사안마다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아내분이 주장하는 폭력이 맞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가정폭력을 입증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가장 손쉽게 하실 수 있는 것이 이제 구타당한 다음에 이제 상해를 입게 되잖아요. 보통 뭐 찰과상 아니면 타박상 이런 거 입으시거든요. 그럼 그거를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뭐 그런 부분도 확보가 좀 어려우시다 하는 경우에는 그 녹음, 그래서 뭔가 둔탁한 소리가 나면서 아야 비명 소리가 나는 이런 녹음이라든가, 아니면은 집에 홈캠이 있는 경우에 홈캠, CCTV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길가에서 폭력을 당한 부분들을 입증하기가 용이하죠. 그리고 그 외에 뭐 목격한 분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목격자분의 진술이 담긴 사실 확인서, 아무도 보지 못했어요. 우리 집안에서 저랑 아이만 있는 자리에서 폭력이 일어났어요. 이런 경우에는 되게 어렵잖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저희 남편은 다른 사람 없는 데서 몰래 때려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언제 폭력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녹음하거나 영상 찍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뭐 남편하고 왜 그렇게 나를 때리느냐, 너무 불안하고 무섭고 공포스럽다, 다시는 그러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 카톡을 남기면 뭐 그쪽에서 미안하다, 혹은 뭐 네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그 폭력 사실에 대해서 인정한다는 전제하에서 주고받은 카톡 대화, 문자 메시지 대화, 혹은 뭐 전화 통화하는 녹음, 뭐 이런 부분들도 그런 가정폭력의 정황 증거로 쓰일 수 있으니까 반드시 그런 부분들을 확보하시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걱정 부부의 아내분이 진짜 걱정이 많으신 거예요. 그리고 본인에게 어떤 일어난 불이익에 대해서 계속해서 막 증거를 남기거나 기록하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뭐 몇 년 몇 월 며칠에 뭐 이런 이런 말을 했다, 그리고 이런 이런 행동을 했다, 뭐 이런 부분들이 뭐 폭언이고 욕설이 있었다라는 내용들을 메모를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탁탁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이제 대자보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가 과연 유책이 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당연히 남편분이 이렇게 폭언을 지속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건 남편분의 유책이 될 수는 있어요. 물론 전후 상황을 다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분은 가만히 있는데 남편분이 일방적으로 막 폭언한다라고 하면은 유책이 되겠지만 서로 폭언을 하는 경우에는 그 일방 유책이라 보긴 어렵겠죠. 그런데 그와 별개로 아내분은 남편이 한 그런 언행에 대해서 대자보를 붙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대자보를 붙이는 행위 자체가 과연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 외부에서 온 손님들 혹은 뭐 친척들이 와서 그걸 보게 된다라거나 하게 되면은, 혹은 그거를 뭐 촬영해서 SNS에 올렸다거나 하게 되면 그건 명백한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집안에서 우리들끼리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과연 명예훼손 될 수 있을까? 제가 보기에는 명예훼손은 안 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남편분한테 그 남편분의 어떤 행위에 대해서 뭔가 질타하고 모욕하는 행위다 보니까 이게 뭐 정서학대에 해당하거나 혹은 모욕에 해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경우에 따라 심의 부당한 대우에 해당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내의 유책으로 비춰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걱정부부 아내분이 남편에게 또 각서를 쓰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러이러한 약속을 지켜라. 내가 제시하는 요구사항에 대해서 만약에 어길 경우에는 뭐 1,400만 원의 뭐 위자료, 뭐 그에 따른 뭐 몇 퍼센트의 이자, 그리고 뭐 35세가 되면 뭐 에르메스 가방을 선물해야 되고, 뭐 장례식에는 뭐 불참해야 되고, 막 이런 막 여러 가지 엄청 많은 조건들을 막 건단 말이죠.
근데 남편분은 또 이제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되겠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각서를 쓰고 또 사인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과연 이게 효력이 있을까? 예, 보통 이제 이런 각서를 많이 쓰시는 게 뭐 남편분이 뭐 바람을 피웠다, 혹은 뭐 도박을 했다, 뭐 어디 뭐 게임 중독에 빠졌다, 그럼 다시는 하지 않을게, 다시 바람 안 피울게, 다시는 여자 안 만날게, 그러면 전 재산을 내가 너한테 줄게, 이런 각서를 쓴단 말이죠. 근데 사실 이러한 각서는 남편에게 이러한 유책성이 있다라는 어떤 참고 자료로서, 유책성에 대한 증거로서 사용될 소지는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 자체가 구속력을 갖는다라고 보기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아하.
실제로 그러한 행위가 그러한 위자료를 지급해야 될 만큼 중대한 사안인지, 그리고 그 요구하는 내용들이 뭐 가족 행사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든지 뭐 이렇게 신의칙에 위반될 수준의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뭐 이행을 강제할 만큼의 구속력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수 있다. 그런 내용의 각서를 쓰는 것은 자유다. 그리고 공증을 받는 것도 자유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100% 그게 구속력을 갖는다고 보기는 어렵고, 하지만 그걸 나중에 추후에 이혼 소송을 할 때 법원에서 참고 자료로 쓸 수 있는 요긴한 증거 자료는 될 수 있겠다라고 답변 드릴 수 있겠어요. 아내의 일방적인 얘기를 들으면 남편이 유책 배우자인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이제 쌍방의 얘기를 다 들어보면은 이게 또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소지가 커요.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그 걱정 부부의 아내분이 지나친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으시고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데 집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